입면으로 가서 벽에 wall sweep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 수평하고 수직이 있고요. 뭐 수평은 뭐 이런 식으로 입체로 보겠습니다. 벽에서 sweep, 수직으로도 할 수 있고요. 지금 Escape 키를 눌렀습니다. 한 요거를 sweep의 유형 특성을 보면은 뭐 이렇게 있고요. 일단 먼저 profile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걸 누르면은 지금 뭐 기본 값이 있고 뭐 하나가 더 있는데요. Profile은 이 R자 밑에 New에 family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쭉 밑으로 가면은 여기 profile이 여러 개 있는데요. 뭐 이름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본이 되는 profile을 열고 그냥 뭐 대충 아무렇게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할까요? 그리고 여기서 family type을 타입 1로 하나 하겠습니다. 그래서 OK를 하고 지금 family 5인데요, 이름이. 이것을 프로젝트에 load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입체로 가서 wall sweep을 선택을 하고요. 유형에 가서 복사를 하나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conic 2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profile을 family 5 좀 전에 만들었던 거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를 하고 배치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수평 이렇게 뭐 계속 할 수 있고요. 이거는 지금 기본 값이라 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방금 만들었던 걸로 해서 이런 굴절이 있는 모양이 됐습니다. 이거를 선택을 하고요. 지금 특성 창이 나오는데, 그래서 뭐 벽으로부터 300을 뜨겠다. 평면에서 이렇게 떨어져 나왔습니다.
수평은 또 여러 가지가 있고요. 여기 벽으로부터 뛰는 거리 레벨이 있고요. 이거는 레벨로부터 얼마를 뛸 건지 1000 이렇게 변하고요. 여기서 유형 편집을 누르면은 이렇게 있고요. 월을 자를 건지, 그리고 여기 setback이 있는데 일단 여기서 한 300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거를 보려면은 문을 하나 설치해 볼게요. 이건데요. setback이 0일 때 하고 300일 때, 그리고 이게 선택이 되면은 setback이 적용이 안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add하고 remove가 있는데요. 그래서 벽을 선택을 하면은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면 없어지고, 근데 하나가 남았을 때는 더 이상 삭제는 안 되고요. 더 연결해서 하겠다 그러면 벽을 선택을 하고 이쪽 벽도 선택을 하고, 여기서도 이렇게 벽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이거는 뭐 이쪽으로 끌어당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리턴이 있는데 방향을 바꿔주는 건데, 일단 보기 쉽게 한 30도로 할까요? 그래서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점을 끌면은 이렇게 됩니다. 더 연장이 됩니다. 여기서 이거를 90도로 바꾸고요. 도로 바꾸면은 이렇게 되고, 그래서 이 점이 나타나는데 점을 다시 이쪽 방향으로 끌면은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하고 return straight cut 하면은 다시 원래 위치로 오고요. 여기서 이제 각도를 마이너스를 주면은 방향이 반대로 됩니다. 아까는 이쪽으로 꺾였는데 지금은 벽 바깥쪽으로 이렇게 꺾입니다.